내신인가 수능인가? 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셔요. 학부모님들이 내신을 챙겨야 되냐, 수능을 챙겨야 되냐. 자, 일단은 보통 처음부터 보통 좀 생각이 좀 있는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는 수시로 대학을 갈 거다. 특히 이제는 보통 지역 자체가 대치동이나 분당이나 뭐 이런 동네가 아니라면 보통 정시보다는 수시를 더 많이 생각하죠. 그리고 최근에 5등급제로 바뀌면서 내신의 비중이 훨씬 더 강해졌기 때문에, 자, 그래서 모의고사나 이런 것들을 보다는 내신을 더 챙겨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그 다음에 내신이랑 그럼 수능은 완전 수업이 다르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자, 일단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내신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5등급제잖아요. 그죠? 지금은 5등급제면은, 자, 내가 2등급이 목표다. 2등급이 목표다 하시면은, 자, 내신이랑 모의고사 수업이랑 다릅니다. 2등급까지가 목표라면. 근데 내가 1등급을 맞아야겠다, 또는 좀 더 안정적으로 높은 등급을, 등급 내에서도 그냥 높은 등수를 맞아야겠다 그러면 모의고사 수업이 선행되지 않고 평상시에 모의고사 수업이나 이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으면 내신에서도 똑같이 성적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국어라는 과목은 내신에도 마찬가지로 킬러 문항이 항상 모의고사나 내신이나 킬러 문항이 존재하거든요. 자, 킬러 문항이라는 건 뭐냐면 아이가 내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죠. 내신이라는 거는. 자, 내신 수업이라는 거는 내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어요. 이걸 알아야 돼. 그런데 모의고사 수업 같은 경우는, 수능 수업 같은 경우는 내가 알아야 되는 내용보다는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생각을 통해서, 사고를 통해서 논리적 타당성을 따져서 맞다, 틀리다를 판단하는 거예요. 자, 내신도 마찬가지죠. 자, 킬러 문항, 내신의 킬러 문항은 너 이거 알아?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자, 네가 아는 건 알겠어. 자, 그러면은 네가 알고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할 때, 자, 이렇게 말하는 게 맞아? 라고 말하는 거죠. 그때 내가 논리적으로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냐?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죠. 평상시에 논리적 타당성을 따지고, 그리고 평상시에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활용하는 능력이 있어야지 그런 것들이 내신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자, 내가 2등급이 목표다. 그러면 내신과 수능 수업은 다릅니다. 그냥 알아야 될 내용을 알면 2등급은 나와요. 그러니까 논리적 타당성, 사고력 이런 것들이 좀 약하더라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외울 거 외우고 그러면 2등급은 나옵니다. 그 밑에는 그것도 안 한 거죠. 그런데 내가 1등급이 나와야 되고 좀 더 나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는, 자, 반드시 그러한 논리적 타당성을 배우고 학습을 해야 되죠. 혼자서는 힘들죠. 왜냐면은 그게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요, 아이들은. 고등학교 와서 그런 것들을 따져야 됩니다.